그 남사 지역에서 그 이 쌀을 수확을 해도 이 증량이 증수가 많이 안 된다고 그 농가가 그런 농가들이 있어 갖고 저희가 그 시버, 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한 번만 하시는 거예요?
두 번 할 겁니다.
지금부터 두 번.
예, 예.
자, 팔월 십육일 하고 또 언제 합니까?
구월 초순쯤에 할 겁니다. 그 저희가 기대하는 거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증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무슨 소리가 다르다면서요? 예?
<laughs> 농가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거 치셨던 농가들이 자갈 떨어지는 소리가 난다고.
네. 네. 자갈이 왜 떨어집니까, 자갈이?
<laughs> 콤바인에서.
그만큼 단단하다 이거죠, 단단하다.
예, 예, 예.
이 지역에 전부 다 수도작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야, 여기서부터 지금 몇 평씩 하시는지 수작을. 삼만 평, 오만 평, 삼만 평, 이만 평, 사만 평, 사만 평, 삼만 오천, 이만, 이만.
사만 평. 삼만 오천.
아,
야, 합이 한 얼마나 될까요? 한 이십만 평 될 것 같은데.
이십만 평 넘을 것 같아요.
네.
예.
퀴즈 맞히시면 됩니다. 음악의 아버지는
베토벤?
베토벤? 땡. 두 글자.
모차?
오!
바흐! 바흐!
야, 야.
야! 자, 그렇다면 비료의 아버지는?
하이파.
하이파.
하이파. 야, 딩동댕.
음악의 아버지는 바하, 비료의 아버지는 하이파. 세계 최초 완효성 비료를 개발한 이스라엘의 하이파 케미컬이 만든 케이플러스. 농작물의 기대와 성장을 위한 최고의 친구 케이플러스.
전 세계에서 완효성 비료를 처음 만든 회사가 하이파. 수용성 비료를 최초로 만든 회사가 이스라엘의 하이파입니다.
하이파.
하이파.
요거 구백 평입니다.
구백 평. 작년에 구백 평에서 수확을 얼마나 하셨어요?
돈으로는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했으니까
그럼 올해 이거, 이거 치고 나서는 기대하는 게
투자하면은 그래도 한 삼백 원 넘어야 되지 않을까요?
삼백 원 넘어야 되겠다.
최소한 한 가만 원 더 나와야 뭐 하는 거지.
한 가만 더 나와야. 수확은 언제 하실 거예요?
지금으로 봐서는 시월 한 이십 일경 정도 될 것 같은데.
남사에 고품질 쌀 생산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K 플러스 그 항공방제를 그 시연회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추비를 줬던 게 대부분이 그 질소 위주로 웃거름을 많이 줬었어요.
네.
근데 저희 하이파 K 플러스에는 가리 위주로 해서 그 쌀을 알을 굵게 만들고 수확량을 높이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 항공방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약 사 점 오 리터 넣을 거고요. 여기가 대략 그 천팔백 평 정도 되기 때문에 두 통 넣을 거예요.
아, 사 점 오 리터네.
예, 예, 예.
예. 어, 이거구나. 하이파 스팀 워러? 이거야.
전체 살포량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물량 맞추기 위해서 물을 더 넣을 거예요.
언제부터 이걸 방제하신 거예요?
어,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작년에 했을 때 before after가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예. 일반 쌀, 쌀알하고 그 K 플러스를 사용한 쌀알하고 크기가 육안으로 봐도 더 확실하게 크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일단 알이 커지고 그럼 무거, 무겁다는 얘기네.
예, 알이 커져요. 그럼 무게가 더 나가겠죠.
아, 그럼 수확량이 더 늘어난다는 얘기네.
그렇죠. 예.
어느 정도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더 커 보였거든요.
아, 이십, 삼십 퍼센트.
예.
그럼 중수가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된다는 얘기.
더 나올 수 있죠. 작년에 이제 시범으로 해드렸던 분들이 올해는 이제 정식적으로 그 자기가 가지고 계신 전 면적 진행하기로 되어 있고요. 현재 보통 이제 십 리터에 삼천 평 정도 작업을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시-, 그 십 리터에 이천 평 정도. 어, 원액으로 하게 되면 좀 날이 뜨거워지거나 이럴 경우에 약해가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물량을 조금 더, 더 많이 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의 아버지는 바하, 비료의 아버지는 하이파. 세계 최초 완효성 비료를 개발한 이스라엘의 하이파 케미컬이 만든 케이플러스. 농작물의 비대와 성장을 위한 최고의 친구 케이플러스. 가리 성분 사십사 퍼센트 작물 성장에 막강 성장을 올리는 케이플러스. 고농도로 작물에 이백 배 엽면 시비해도 문제가 없어. 십오 일간 이슬이 있을 때만 흡수, 해가 나면 멈추네.
지금 가장 이 그 수도작에서 가장 필요한 게 칼륨, 가리 성분이 가장 많이 필요합니다. 가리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야지 쌀알이 굵어지고 또 밥맛이 좋아지는데, 지금은 저희가 예전 뭐 이십 몇 년 전부터 저희가 그 계속 그 영업을 해왔었는데, 이 예전에는 이 수도작에 들어가갖고 노-, 이거를 엽면 시비를 하시라 그러면은 그걸 힘들은데 어떻게 치냐고 대부분이 못 하셨어요. 이게 좋은 줄을 알면서도. 근데 지금 이제 드론 방제를 하기 때문에 드론으로 쉽게 그 방제를 하면서 추비 웃거름을 줄 수 있는 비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가 오늘 좀 남사 지역에 시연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음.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올해도 좀 부자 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십니까?
네.
꼭 부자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농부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저희 한국농수산티비는 우리 농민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달려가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Here we go.